일단 한숨부터 나오고요. 좀 전에 영상을 보셨겠지만 집에서 측정하던 가정용 간이 콜레스테롤 측정기를 쓰레기통에 버렸습니다. 아, 두 달을 채우고 콜레스테롤 측정을 위해서 어, 병원에 가서 피를 뽑으려고 했는데 그걸 못 참고 약 오십 일, 한 달 반 이 정도 됐는데 며칠 전에 아침에 일어나서 갑자기 피를 뽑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병원에 갔습니다. 금식한 상태로 갔죠. 물론 아침에 일어나니까 오늘 왠지 피를 뽑고 싶어. 막 피 뽑는 게 땡겨. 그래서 나도 모르게 이만 닦고 갔습니다. 약 세 달 전에 건강검진에서 피를 뽑아서 검사한 수치가 이백오십팔 이 정도 나왔었죠. 총 수치가. 그리고 한 달 뒤부터 지금까지 약 두 달 좀 안 되게 한 달 반 정도 맨발 걷기를 하면서 중간중간 일주일에 한 번 혹은 열흘에 한 번씩 집에 있는 간이 콜레스테롤 검사기로, 측정기로 측정할 때마다 이백십 그리고 백팔십, 백칠십 이렇게 떨어지니까 아무리 가정용 측정기가 오차가 있다 하더라도 전체적으로 흐름이 꾸준하게 낮게 나오는 거는 이건 됐다! 맨발 걷기가 나를 살리는구나. 그 오랜 세월 동안 이백오십 밑으로 한 번도 떨어진 적이 없던 나의 콜레스테롤 수치가 드디어 이백 언저리로 떨어지는구나. 이런 부푼 기대감을 안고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제발 실제 측정에서는 아무리 못해도 이백이십 이하 혹은 이백십 이하, 아니 아니 이백사십 밑으로만 나와도 저는 정말 하늘에 감사하고 종교는 없지만 그런 기대감으로, 그리고 기쁜 소식을 여러분께 전해드리려고 마음 먹고 아침에 쓰레빠만 찍찍 끄고 출발했죠. 그리고 동네 내과에서 어느 병원으로 갈까 솔직히 고민했습니다. 전에 갔던 병원으로 가면은 혹시라도 전과 비슷한 수치가 나오거나 더 높게 나오거나 큰 의미가 없는 수치가 나올 경우에 의사가 이제 또 잔소리를 하겠죠. 약 드세요. 스타틴이 얼마나 좋은데 그냥 약만 먹으면 될 걸 왜 약을 안 먹습니까? 라고 하는 잔소리를 들을 것 같아서 제가 일부러 그 옆 건물에 있는 올 초에 새로 개원한 따끈따끈한 인테리어 짱짱한 건물로 향했습니다. 의사 선생님한테는 솔직히 요즘 맨발 걷기를 하고 있는데 그동안 수치가 어떻게 변했는지 궁금해서 왔고 여러 가지 피검사, 피검사라고 할 수 있는 모든 검사 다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하고요.
맨발 걷기 얘기를 살짝 꺼냈는데 의사 표정은 뭐 그냥 시큰둥 하더라고요. 그리고 다음날 부푼 기대감을 안고 결과를 보러 갔죠. 띵동, 이 땡땡님 일 번 진료실로 들어오세요. 자, 몇이 나왔을까요? 이백십? 아니면은 백 대? 백구십? 아니면은 엄청난 수치 백칠십? 두 달 만에 이런 기적을 과연, 과연. 그리고 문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 의사 선생님과 저와 눈이 살짝 마주쳤는데 어서 오세요 하면서, 그런데 얼굴 표정이 살짝 실실 쪼개는 듯한 그런 표정. 뭐지? 저 표정은 너무 잘 나와서 기쁨의 표정인가? 하지만 이 표정의 내막은 잠시 후에 밝혀지게 됩니다. 자, 어제 검사한 피검사 결과 한번 보시죠. 이거는 정상이고요. 위에서부터 이제 쭉쭉쭉 내려갑니다. 이것도 정상이고요. 괜찮아요. 그러다가 중간쯤에 글씨가 굵게 보이는 게 있어. 이건 뭐지? 어? 숫자가 이상해. 이백팔십오. 이백팔십오. 아! 순간 눈을 의심했습니다. 그 앞에 항목에는 다 영어로 써 있어 가지고 처음부터 이게 콜레스테롤이라는 그런 게 확 와닿지는 않았는데 자세히 보니까 뭐 뭐 뭐 길게 써 있고 뒤에 토탈 총 콜레스테롤 수치가 이백팔십오였던 것입니다. 미쳤어. 순간 할 말을 잃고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데 그때서야 처음에 진료실에 들어갔을 때 의사의 실실 쪼개는 그 표정의 의미를 그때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이미. 그러면서 그 항목에서 설명을 하더군요. 자, 총 콜레스테롤 수치가 이백팔십오가 나왔고요. 엘디엘도 백칠십이 넘어요. 그러면서 그러더군요. 선생님처럼 마른 체형은 어지간한 식단관리 운동으로 쉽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맨발 걷기가 좋은지는 모르겠지만은 체질이에요, 체질. 뭘 해도 쉽게 떨어지지 않는 체질입니다. 이런 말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속으로 그랬을 거 아니에요. 맨발 걷기 같은 소리 하고 자빠졌네. 웃기셔. 맨발 걷기로 다 떨어지면 의사들은 뭐 먹고 살라고. 얼마나 내가 우스웠겠어요. 웃기셔. 맨발 걷기 웃기고 자빠졌네. 그 이후에 다른 항목도 설명을 해 주었지만 제 귀에는 아무것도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거는 당 수치가 백십이 좀 넘었었는데 구십육으로 두 자릿수로 떨어졌다는 거. 사실 당뇨는 신경도 안 쓰고 있었는데, 에휴, 그리고 집에 와서 집에 있던 간이 측정기를 망치로 부셔버리는 퍼포먼스를 벌이려다가 제조사에서 항의 들어올까봐, 항의는 무슨 이런 걸 왜 만들어 파냐고 그냥 쓰레기통에 버렸습니다. 제가 믿음이 부족해서 그럴까요? 기도빨이 안 먹혔나? 맨발 걷기 두 달 만에 전립선 수치 피에스에이 구백 대를 영 점 영영 몇으로 떨어뜨려서 암을 완치했다는 바로 그 맨발 걷기의 성지 금대산에서 이런 결과를 받아드니까 정말 허무합니다. 어떻게 보면 맨발 걷기의 허상이 드러났다고나 할까요? 근데 의사가 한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당뇨나 고지혈증은 뚱뚱한 비만인 사람들에게 운동이나 식이요법이 효과가 크다고 합니다. 그건 저도 알고는 있었어요. 근데 이런 경우 있죠. 마른 당뇨, 마른 고지혈증. 체중도 안 나가고 모두 다 정상이거나 오히려 마른 사람이 당뇨에 걸리거나 고지혈증이 있으면은 거기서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체중 관리하세요, 살 빼세요, 식단 관리하세요. 이미 하고 있는데 그냥 체질인 것 같아요. 제가 요즘 맨발 걷기에 관한 동영상을 올리는 게 사실은 맨발 걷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의구심이 있었고, 그거를 수치로 확인을 해야 많은 사람들한테 알릴 수 있다는 마음으로 제가 맨발 걷기 시작한 이후에 일주일에 한 번씩 피를 뽑아서 계속 측정을 하고, 그리고 두 달 뒤에 병원에서 직접 피 뽑아서 검사를 해서 그 결과를 알려주려고 시작을 했는데, 그 수치가 단 일도 안 떨어지고 오히려 올라간 이 상황은 받아들이기는 힘들지만 체질이 그런 걸 어쩔게요. 한 달 반, 두 달이라는 기간이 짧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단 일도 안 떨어진다는 거는, 물론 이제 뭐 오차는 있겠죠. 근데 오차라고 하기에는 병원은 다르지만 이 검사 기관은 똑같아요. 이 동네의 병원들은 다 같은 곳에 같은 센터에 보내나 봅니다. 이제 하루 정도 지나니까 어느 정도 마음의 정리가 되고, 맨발 걷기에 대해서 너무 맹신을 해서는 안 되겠다. 그리고 사람마다 다르다. 누구에게나 백 퍼센트 효과가 있는 건 아니다라는 걸 확실하게 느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맨발 걷기를 멈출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차피 매일 산책은 한다. 기왕 산책하는 거 뒷산에서 그냥 양말만 벗고 끝나고 씻어내면 끝이니까 대단히 어려운 것도 아니고요. 굳이 안 할 이유도 없죠. 하고 나면은 잠이 잘 와요. 아침에 일어나면 상쾌하고. 이거 분명히 느꼈습니다. 몸으로 느끼는 거랑 또 수치랑은 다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열 가지 안 좋은 곳이 있다면 맨발 걷기를 함으로써 한두 가지만 수치가 떨어진다면, 기능이 정상으로 돌아온다면 당연히 해야죠. 저 같은 경우 안 좋은 게 두 가지인가 세 가지인가 있었는데 그 중에 당 수치는 확실하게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제가 콜레스테롤과 함께 평생 따라다니던 고질병인 소변 자주 마려운 거, 이거 하나는 진짜 좋아졌어요. 이 전 영상에서도 한번 보여드렸지만은 진짜 삶의 질이, 야, 소변 자주 안 마려운 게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경험해 보지 않으면은 이 놀라운 즐거움을 이루 형언할 수가 없네. 이게 점점 안 좋아지면은 나중에 육십 살, 칠십 살 할아버지 되면은 잠을 못 잔대요. 자다 일어나서 또 싸고 하루에 열다섯 번, 열여섯 번 소변을 보던 사람이 여섯, 일곱 번으로 줄었다는 거는 이건 대단한 겁니다. 이거는 확실하게 맨발 걷기 이후에 딱 일주일, 한 보름 정도 뒤부터 바로 효과가 나온 거거든요. 저는 이런 거에 대해서는 크게 기대는 안 하고 오직 고지혈증만 신경 쓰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느끼는 거죠. 어, 나 소변 본 지 꽤 됐는데 아직도 안 마렵네. 그리고 정말 좋은 게 제가 밤늦게까지 거실에서 티비를 보다가 그냥 그대로 잠을 자는 날이 많거든요. 맨발 걷기 하기 전에는 티비 다 끄고 화장실 가서 소변을 보고 나서 자리에 누워야지 안심이 되고 그렇게 잠을 잤는데, 지금은 저녁 먹고 소변을 보고 나서 밤에 티비 보다가 졸리면 그대로 티비 끄고 그냥 그대로 자버려요. 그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 왜냐면은 그 졸음이 오는 상태가 바로 자야 되거든. 근데 만약에 자기 전에 다시 화장실 갔다 오고, 화장실 갔다 오면 또 손도 씻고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또 잠이 달아날 때가 있죠. 그 과정이 필요 없어. 그냥 티비 보다가 티비 끄고 그대로 그대로 누워 자. 이 조그만 게 삶의 질을 엄청나게 올려줬습니다. 이 효과 하나만으로도 맨발 걷기는 계속할 이유가 있다. 인데 고지혈증, 와, 이거 진짜, 아니 왜 전혀 효과가 없죠? 아, 미치겠네. 미쳐버리겠어. 하지만 계속 하기로 했으니까 다시 또 이제 한 육 개월쯤 뒤에 다시 검사를 해볼까요? 올 가을쯤 해봐야겠습니다. 이씨, 다음에는 삼백 넘어가는 거 아니야? 미쳐버리겠네. 콜레스테롤 수치가 삼백 넘어가면 어떻게 되죠? 좋은 소식을 알려주고 싶었는데 저도 실망인데, 에, 어쩌면 이런 대체의학, 뭐, 어, 민간요법, 기능의학 이런 거는 사람마다 적응하는 게 다르고, 맨발 걷기 이런 운동을 하더라도 현대의학의 도움을 받으면서 병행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느낀 거는 여러분께 당부 드리고 싶은 게, 맨발 걷기에 대해서 너무 맹신을 가지면 안 된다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특히 중질환에 있으신 분들은 병원 치료 다 거부하고 무조건 맨발 걷기 하나만 가지고 덤벼드는 거는 이거는 좀 무모한 도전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처럼 이렇게 생명과 크게 상관이 없는 뭐 고지혈증이나 어, 당뇨 뭐 초기 단계라든가 뭐 이런 경우, 또 혹은 경계선에 있거나 이러신 분들은 예방 차원, 거기서 더 나빠지지 않기 위해서 평소에 운동한다 생각하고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저는 맨발 걷기 광신도에서 살짝 내려놓으려고 합니다. 전국의 맨발 걷기 협회 신도 여러분들이 저를 비난할 수도 있지만은 뭐 어쩔 거예요. 수치로 나왔는데. 그리고 비만이신 분들은 살만 빼도 진짜 모든 수치가 좋아지니까 운동하세요. 맨발, 맨발 걷기 아니더라도 과체중이거나 뭐, 뭐 무슨 체질량 지수 뭐 이런 거 있죠. 뭐 비엠아이, 인바디 검사에서 좀 높은 쪽으로 나오신 분들은 운동 겸해서 맨발 걷기 하시면은 저는 백 퍼센트 효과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근데 저처럼 제가 키가 백칠십이에 몸무게가 오십칠 킬로그램이래요. 제 키면은 정상 몸무게가 육십사, 육십오 킬로그램 이 정도는 돼야지 정상인데 그거보다 낫죠. 그렇다고 뭐 갑자기 빠진 건 아니고 제가 고등학교, 대학교 이후로 이, 이 몸무게가 계속 유지되던 이런 몸무게라서 원래 체질적으로 약간 마른 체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약간 마른 체형은 식단 관리나 운동으로 어떤 증상을 완화시키는 거는 한계가 있다. 운명으로 받아들이고 그냥 쭉 살든지 운명으로 받아들이고 기본적인 운동만 열심히 하면서 살아가면 될 것 같습니다. 말이야 방구야. 아, 더워. 앞으로 영상은 고지혈증에 대한 효과는 저는 이제 할 말이 없으니까 내가 무슨 염치로 말을 합니까? 수치가 이 모양인데 고지혈증을 제외한 다른 몸의 변화, 효과, 긍정적인 면 위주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지혈증은 내가 할 말이 없어. 나한테는 안 맞나 봐. 하지만 분명 다른 효과, 몸으로 느끼는 게 중요하잖아요. 수치보다도 몸으로 느끼는 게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다른 긍정적인 효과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휴, 맨발 걷기 씨발 또 아이 이 씨발 웃기고있네. 형님들, 장모님, 친한 친구들, 내가 진짜 열을 올려서 맨발 걷기 좋으니까 해보라고 전도를 했는데 하, 이제 당분간 연락을 끊어야겠네요. 알아서 하겠지 뭐. 스타트!